상고대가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아, 여기 조망 좋은데 눈이 너무 많이 옵니다. 아, 여기 조망이 좀 나오는 데인데 눈꽃이 진짜 예쁘게 폈네요. 상고대처럼 예쁘게 폈습니다. 눈. 조망 이 정도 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장난 아니야. 저기 아마 덕유산이 보일 것 같은데, 와, 보세요. 아직 안 사라져서 운해가 눈에 쌓여갖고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원래 샘터 약수도 있는데 눈 때문에 안 보여서 그렇지. 예, 이런 암벽. 아, 진짜 많이 온다. 삼도봉 정상이죠. 아, 아까워. 계곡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뒤쪽이 다 계곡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45분이고요. 여기는 도마령입니다. 해발 800m. 오늘은 민주지산 왔습니다. 오늘 폭설로 국립공원 전체가 통제되는 바람에 갑자기 산행지가 지금 바뀌었습니다. 예, 민주지산 왔고요. 예, 높이가 1200m대라 400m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예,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진짜 아쉽네요. 오늘 폭설 내려서 덕유산에서 엄청난 눈을 볼 줄 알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덕분에 통제네요. 예, 스타트는 여기 저 위에 정자가 있고요. 예, 초반에 능선까지는 경사가 꽤 됩니다. 길이 나쁘진 않은데 경사가 진짜 30도 40도 됩니다. 아, 눈 진짜 많이 오네요. 폭설로 통제될 만합니다. 초반에 여전히 가파르고요. 아직 능선까지 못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능선에 올라왔는데요. 곰탕이라 별로네요. 해도 살짝 떴는데 눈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리고 상고대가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아, 여기 조망 좋은데 없어요, 조망.
그나마 상고대는 만나네요. 예, 딱 1.5km 온 지점이네요. 여기는 각호산 정상입니다. 해발 1202m. 눈이 너무 많이 옵니다. 아, 여기 조망이 좀 나오는 데인데 지금 완전히 꽝이에요. 바로 앞에 봉우리만 살짝 보이고 이렇습니다. 360도 조망이 이래요. 예, 너무 추워서 상고대도 그렇게 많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온도가 영하 5도, 6도 정도 돼야 나무에 붙는데 너무 추우면 나무에 붙지를 못합니다. 상고대 습기들이. 예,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민주지산 정상으로. 지금 민주지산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눈이 너무 많이 오고 얼굴을 계속 때려서 얼굴이 엄청 시렵네요. 눈 장난 아니고 조망 없고 너무 추워서 상고대는 별로. 예, 이렇습니다. 눈이 어마어마하게 왔네. 귀여운 눈꽃들입니다. 눈꽃. 예쁘다. 네, 상고대 아니고요. 눈꽃이에요. 눈꽃. 굉장히 귀엽게 폈네. 아, 예쁘다. 갈림길이고요. 민주지산 자연휴양림 가는 길이 있고 여기서 물한계곡으로 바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민주지산까지 2.2km 많이 남았네요. 제가 저쪽에서부터 넘어오고 있습니다. 저쪽이 이제 각호산 쪽이고요. 지금 민주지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눈 세상입니다. 눈 세상. 다 눈꽃만 폈습니다. 이렇게 눈이 나무 위에 얹어져 있는 모양. 예, 눈꽃이죠. 상고대는 바람으로 인해서 붙는 거라 보통 살짝 아랫방향에서부터 붙기 시작합니다. 자라기 시작하는 거죠. 아랫방향. 그러니까 눈꽃은 위에 살포시 얹혀 있는 거라 다 눈꽃만 있고요. 상고대는 아주 애기 상고대 정도밖에 없습니다. 다 저 뒤에 있는 것들도 다 눈꽃이죠. 위에. 예, 눈 세상입니다. 예, 여긴 상고대 살짝 이렇게 살짝 폈네요. 요런 게 상고대. 여기에는 눈이 얹어 있기가 힘들죠. 너무 가늘어서. 그래서 상고대가 붙습니다. 예, 중간 이정표인데요. 민주지산까지 1.1km 남았고요. 여기서 물한계곡으로 바로 빠져나가는 길이 또 있습니다. 3.6km 이쪽 길. 예, 저는 정상 찍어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춥네요. 1km. 눈꽃이 진짜 예쁘게 폈네요. 상고대처럼 예쁘게 폈습니다. 눈꽃이.
아, 예쁘다. 네, 상고대가 이 정도 폈습니다. 상고대 이렇게. 상고대는 아래쪽에서부터 달라붙죠. 이렇게 비스듬히 아래쪽. 예, 눈꽃은 위에서부터 얹혀 있는 거고, 예, 상고대 요 정도가 전부입니다. 아, 아니네. 저기가 정상이네요. 200m가 아니네. 한 500m는 더 가야겠습니다. 정상 가기 한 500m 전에 이렇게 대피소가 있습니다. 그 대피소에서 잠깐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 대피소. 저 아래가 대피소고요. 지금 하늘이 열렸네요. 저기가 각호산 쪽일 것 같습니다. 제일 높은 뒤쪽에 각호산 하늘이 열렸습니다. 드디어 능선이 보이네요. 예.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저기 앞이, 바로 앞이 민주지산 정상입니다. 예, 300m 남았네요. 300m. 상고대는 아주 살짝. 야, 춥기는 무지 춥네요. 진짜 바로 장갑을 껴도 바로 손 시렵습니다. 이렇게 사진 찍으면. 네, 지금 1시 됐습니다. 드디어 정상에 나왔고요. 아, 저 뒤에 보이시나요? 하늘이 열렸습니다. 예, 저는 상고대보다 먼 산조망이 훨씬 좋거든요. 뭐 상고대는 이 정도? 뭐 상고대가 쫙 깔린 산조망 정상이면 더 좋겠죠. 하지만 그래도 하늘이 열렸다는 게 너무 좋네요. 저기 정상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아, 그래도 오늘 산조망 보고 가네요. 네, 민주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1241m인 것 같네요. 예, 충청북도 조망 보겠습니다. 와, 저기가 각호산. 겨울에 한번 오려고 했는데 우연찮게 오게 됐네요. 그래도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조망 이 정도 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장난 아니야. 저기 아마 덕유산이 보일 것 같은데, 와, 보세요. 아직 안 사라져서 운해가 깔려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1시 30분 됐고요. 예, 민주지산 바로 정상 아래고요. 20m. 예, 그리고 석기봉 쪽으로 이제 갈 겁니다. 이쪽 내북마을 쪽인데 잠깐 이 뒤에 조망 보고 가겠습니다. 예, 조망은 이러네. 뭐 똑같지만 그래도 내북마을 방면이고요. 저는 저쪽 석기봉 쪽으로 갑니다. 각호산 지나서 석기봉. 지금 석기봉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마테오름처럼 뾰족하게 보이는 봉우리가 석기봉 같습니다. 다시 흐려지고요. 정상에서만 맑았고 다시 흐려지고 눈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능선길이라 좀 편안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날씨도 꽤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 덜 춥습니다. 예, 갈림길입니다. 석기봉 200m고요. 삼도봉까지 1.6km네요. 예, 여기 가파른 봉우리는 일단 우회해서 올라왔고요. 우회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지금 민주지산 석기봉 삼신상에 도착했습니다. 예, 삼신상. 예. 자, 여기인데 눈에 쌓여갖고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원래 샘터 약수도 있는데 다 얼어갖고 못 먹죠.
석기봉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막판에 한 60m가 엄청 힘듭니다. 아까 뾰족한 게 그 이유입니다. 굉장히 힘들고요. 은근 힘드네. 조망은 완전 금평이네. 저 뒤가 정상이거든요. 네, 석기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1200m. 예, 조망은 이렇죠. 야, 아까 그렇게 멋있었는데 완전 눈으로 그냥 꽉 차네. 예, 제가 저쪽에서 왔죠. 저쪽에서 왔으니까 제가 이쪽. 예, 한 바퀴 다 돌았지만 완전히 곰탕.
엄청 춥지 않아? 춥죠.
예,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셋이 약간 올라와서 하나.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만 살짝 가파르고요. 가파른 데가 없습니다. 여기만. 예, 석기봉 여기 뒤쪽이 석기봉이고요. 예, 암벽을 타야 되는데 암벽입니다. 여기 눈 때문에 안 보여서 그렇지. 예, 이런 암벽. 아, 눈이 또 무지막지게 오네요. 이제 삼도봉 1.2km, 예, 300m 이쪽에서 왔고요. 1.2km 30분 내에 끊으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천천히 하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눈 진짜 많이 오네요. 아까 정상에서 해 뜬 거는 진짜 예술이네요. 아, 진짜 많이 온다. 예, 오늘 폭설이요, 폭설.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바로 앞이 삼도봉입니다. 눈이 그냥 하루 종일 펑펑 내리네요. 아, 예, 여기가 전라북도 무주군, 여기는 경상북도 금릉군, 여기는 충청북도, 아, 아래 가렸네요. 어쨌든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도봉은 여기가 제일 넓고요. 예, 좋습니다. 조망은 이러네요. 조망 오늘 하루 종일 눈만 그냥 봅니다. 눈만 완전히 안 보이네. 망했다. 수십 센치 왔습니다. 수십 센치. 예. 여기 이제 내려갈 거고요. 봅시다. 예, 황룡사 이쪽으로 내려갈 거고요. 4.4km네. 예, 4.4km. 여기 하산길이 살짝 위험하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이게 거의 이만큼 들어가는데 한 50cm, 60cm는 지금 쌓였나 봅니다. 눈이. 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게 눈이 쌓였습니다. 여기 다.
올 들어 가장 많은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황룡사 쪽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물한계곡 쪽이죠. 물한계곡 쪽으로 가고 있고, 지금 한 700, 800m 온 것 같습니다. 정상에서. 삼도봉 정상에서. 와, 이거 봐. <laughs> 아, 멋있네요. 아, 눈꽃이 장관이네. 예, 여기 중간 이정목이 있는데요. 예, 석기봉 2.2km, 삼도봉에서 800m 온 지점입니다. 저희는 이제 황룡사 이쪽으로 3.5km 가면 됩니다. 오. 네, 3.5km 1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하산길이니까. 가기가 평이합니다. 이쪽부터는. 와, 눈 진짜 많이 오네. 여기 눈 좀 구경하겠습니다. 눈을 보시면요, 지금 온도가 영하 10도 이렇게 되잖아요. 10도 이렇게 되면 눈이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안 납니다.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치면 다 흩어져요. 이렇게 다 움직이죠. 이렇게 다 움직여 버려요. 그래서 이게 다 이렇게 흩어졌기 때문에 눌러 이렇게 내가 밟아봐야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눈이 제일 좋을 때가 잘 뭉쳐지고 할 때가 0도 약간 아래쯤에 있을 때, 상고대도 그때 잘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야 잘 붙거든요. 그러니까 물에 수소결합이 남아 있어야 될 거요. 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소결합. 계곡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뒤쪽이 다 계곡이고요. 완전히 눈에 쌓여 갖고 뭐 거의 물이 안 보입니다. 물 보이는데 이렇게 살짝 보이고요. 이쪽 편도 이렇게. 네, 거의 다 와갑니다. 한 2km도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주차장까지. 현재 위치는 잣나무 숲이고요. 지금 제가 이쪽 삼도봉 쪽에서 왔습니다. 이쪽으로 민주지산으로 바로 가는 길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원점 회귀하기도 합니다. 네, 여기 잣나무 숲. 네. 와, 여기 잣나무 숲 진짜 웅장하네요. 예, 굉장히 크고요. 너무 좋습니다. 예, 잣나무. 예, 잣나무고요. 이렇게 낙엽이 없는 건 낙엽송. 예, 다 떨어진 이건 낙엽송입니다. 잣나무. 예, 추워서 그런지 카메라가 자꾸 어네요. 멈춰버립니다, 화면이. 지금 황룡사 가는 구름다리입니다. 이거 굉장히 출렁거리고요. 예, 13.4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 500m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 삼성각 이렇게 있고요. 예, 작은 절이라 볼 거는 없습니다. 현재 시각 4시 7분이고요. 13.8km 정도 걷고 있습니다. 오늘 산행 거의 끝이 나서 산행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 오늘 저는 민주지산에 왔죠. 민주지산 스타트 지점은 도마령이라는 곳이고요. 거기가 해발 800m. 거기서 1시간 빡세게 올라가면 각호산에 도착하고요. 거기서부터 중급 난이도로 또 한참을 가야 민주지산 정상입니다. 아, 근데 민주지산 정상에서 갑자기 1시간 동안 하늘이 열려갖고 진짜 운해랑 운무랑 시계가 끝까지 펼쳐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석기봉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그때부터는 다시 눈이 오기 시작했고요. 석기봉은 굉장히 가파른 봉우리고요. 석기봉에서 한 30분만 가면 삼도봉에 도착합니다. 삼도봉은 넓은데 어차피 곰팡이라 아무것도 볼 수 없고요. 지금 눈이 더 많이 오네요. 미쳤네요. 그리고 내려오는 하산길은 초반에만 약간 가파르고요. 3km 이상이 완만한 길입니다. 그래서 금방 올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산행은 이렇게 마무리 하겠고요. 겨울 산행은 역시 힘든데 그래도 오늘도 감동적인 걸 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맑은 물살 굽이도는 물한계곡. 네, 여기가 여름에 오면 굉장히 좋은 계곡입니다. 굉장히 시원해요. 여기 한여름에 와도 여기는 20도 정도밖에 안 되는 느낌? 25도? 현재 시각 4시 12분이고요. 14.2km 걸었습니다. 예, 드디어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산행 끝. 아, 눈 진짜 많이 오네.